오, 너무 맛있겠다. 진짜 쉽다. 어, 아까워. 응? 와. 음, 맛있다.
조각 공예하는 것 같네. 세상에 이런 일이 나.
그래서 와.
때려! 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거 입었습니다. 요거 진짜 진짜 왜 이렇게 손이 자주 가는지 모르겠어요. 촉감도 너무 좋고 몸에 아주 잘 맞는 그런 핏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청바지 입었다, 분홍색 바지 입었다, 쪼거랑도 입었다, 오늘은 노란색 바지랑 입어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요거 스무스무드 네일을 발랐는데 아, 스무스무드 네일도 진짜 너무 발림성 좋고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오늘 샤넬 프리뷰 행사 초대받아가지고 구경도 하고 끝나고 바로 운동을 가려고 운동복도 챙겨서 나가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링로우.
턱걸이, ring row, lat pulldown, 그다음에 이도 합시다. 예, 예, 아니, 아니. 이걸 열으라는 게 아니라 돌아가 있는 거를 하늘 보게 만들라고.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다 먹어야지, 이왕 할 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square top하고 생지 데님 입었는데 이 생지 데님은 무늬가 늘 있어가지고 제가 인스타에도 품번을 써놓았거든요. 오늘 한 번 더 써놓을게요. 제가 정말 요즘 꽂힌 백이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백화점 출근 도장을 찍고 있는데 이번 브이로그에 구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박스가 진짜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역대급으로 큰 것 같아요. 제가 막 어, 진짜 너무 갖고 싶다 그런 가방이 너무 오랜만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인상을 되게 대대적으로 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더 인상되면 진짜 솔직히 좀 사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곧 있으면 여행도 가고 이래서 좀 무리해서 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전에 가브리엘 백팩도 진짜 너무 잘 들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진짜 잘 들면 돈은 아깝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음, 투투백 미디움 사이즈예요. 저는 여기 하얀색 로고로 샀는데 사실 금장 로고도 좀 궁금하긴 했는데 선택권도 없었고, 사고 난 지금은 뭔가 금장은 너무 다 금장이지만 이거는 또 화이트도 있으니까 스타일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를 사러 가니까 그 디피돼 있던 제품이 벌써 약간 모서리 마모가 조금 시작이 됐더라고요. 맨 처음엔 디피 상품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아, 모서리 마모를 보니까 좀 사기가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셀러님이 진짜 계속 찾아보고 찾아보고 또 찾아보시더니 이제 아, 다행히 새 제품이 있다 하고서 꺼내 오셔가지고 봤는데 이것도 약간 모서리가 좀 다 그런 거예요. 이게 가방이 좀 어쩔 수 없나 보다. 이 가방을 들면 이 모서리 부분은 좀 감안을 하고 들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 순간 또 엄청 고민을 했죠. 내가 진짜 이거를 이 모서리 마모에 대한 걱정을 하면서까지 가방을 들이는 게 맞나? 아무튼 생각이 좀 많이 들었다가 워낙 가방을 한번 또 사면 워낙 잘 뽕 뽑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를 믿고 샀죠. 아무튼 이게 아마 카메라로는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약간 이 투투백 모서리는 다 이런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완전 끝모서리 부분이 살짝 가죽이 옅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이 로고가, 이 로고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까지는 가죽이고 여기는 누빔? 누빔으로 돼 있어가지고 좀 되게 도톰한 편이고 이렇게 완전 이렇게 클러치도 하나 따로 줍니다. 미디움 사이즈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스몰은 그냥 봐도 이거 너무 작아 보이고 라지는 너무 크고.
이렇게. 요거는 제가 오농님 인스타를 보고 농민수 했어요. 농민수. 캐나다 공홈에서 팔고 있길래 캐나다 구매 대행을 이용해서 이 살로몬이 사이즈 얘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등산해가지고 막 모델에 따라 각각 다르고, 근데 저는 일단 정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짠! 아 맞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인스타에서 너무 예쁘더라고. 제가 또 실버 좋아하잖아요. 너무 내 스타일이야. 완전 완전 제 스타일. 작으면 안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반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발볼이 좀 좁게 나온 편이어가지고 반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못 신고 다닐 정도는 아니다. 음, 이뻐 이뻐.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더라?
집이 안양이라고?
이쪽으로 오면 아는 척 할 텐데 이쪽으로 안 오니까 아는 척. 별로 안 오네. 눈길을 주면 내가
음!
눈빛으로 보내겠는데 눈길을 아예 안 줘. 맛있어?
응. 와, 겁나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지?
응. 음. 쳐다보는데 눈길을 안 주네.
이름이 하루 아닐까, 하루?
그런 이름 아니었다. 맛있다. 아, 들켰었거든.
어.
진짜?
아, 진짜?
내가, 내가 찾아봤는데 이거 안 쳐다보는 길래. 너 아직 평, 평촌 살지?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저 한가에 진짜 인테리어 들어가지고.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당신 나의 능력을.
무슨 능력?
돈가스 공짜 능력.
와, 환자복 같네, 병원.
아, 그러네 또.
아, 얼굴이 다 나갔네. 요거 하나, 요거 하나요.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로. 이거는 진짜 맛있거든. 음! 음! 다음에 어떤 거 먹을까? 치즈?
아유!
아, 맛있어. 음. 단면이 엄청 맛있겠네. 와, 단면이 엄청 맛있겠어.
손노 찍었네 꼭.
음. 아, 근데 나는 시나몬이 그냥 그래.
왜?
이 계피 냄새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건강하잖아요, 계피가.
난 이만큼만 먹어야지. 음, 아유, 시나몬 맛있다.